네, 안녕하세요. 호박영어 왕초보 영어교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 배워볼 표현은요. 우리 과일 같은 거를 먹을 때 보면은 잘 익은 과일도 있고요. 많이 익어가지고요. 물컹물컹한 과일도 있고요. 설 익어가지고 딱딱한 과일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과일들을 묘사해보는 어, 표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워볼 표현은요. 이 과일은 익었습니다. 이 과일은 익었습니다. 자, 이 과일은 익었습니다를 영어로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네, 다음과 같습니다. This fruit is ripe. This fruit is ripe. 자, 이 문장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뜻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this는 이것 저것 할 때 이것, 이 라는 뜻이고요. Fruit은 과일이란 뜻입니다. Fruit은 과일. 우리 후르츠 칵테일 뭐 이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그때 후르츠가 이 fruit을 한국어로 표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is는 뭐뭐이다 이런 뜻이고요. 마지막으로 ripe은 익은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채소나 과일 같은 게 익은 경우에 ripe 이런 표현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발음을 한번 연습해보는 시간 가질게요. 자, 저를 따라서 읽어보겠습니다. 자, this, this, fruit, fruit. 발음하실 때 f 이렇게 발음하셔도 되고요. p 이렇게 발음하셔도 됩니다. 사람들마다 구강 구조가 다르거든요. 예, 입의 생김새도 다르고요. 어, 이빨의 치아의 상태 다릅니다. 그죠? 그래서 어, 자신한테 맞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Fruit, is, is, 그리고 ripe, ripe. 자, ripe 발음하실 때 라, 라, ip입니다. Ripe, ripe, ripe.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크게, 크게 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크게 해야 되냐면은 이 발음을 했을 때 소리가 다시 자신의 귀에 들어가서 아, 내가 지금 이런 소리를 내고 있구나를 느끼셔야 되겠죠. 그렇게 해야지 학습이 되겠죠. 자, 따라 읽어볼게요. This fruit, this fruit is ripe, is ripe. This fruit is ripe.
자, 이번엔 한번 해볼게요. This fruit is ripe. This fruit is ripe. This fruit is ripe. 이렇게 하시면은 이 과일은 익었습니다 라는 뜻을 지니게 됩니다. 자, 지식 쑥쑥 시간입니다. 단어 조금 더 공부해 보도록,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ripe은 익었다는 뜻이었죠. 그죠? 자, 과일이 흐물흐물한 거예요. 물컹한 거예요. 그런 경우에 쓸 수 있는 표현은 mush입니다. mush. mush. 따라 읽어볼게요. mush, mush, mush. 뒤에 c가 아니고 sh입니다. sh. 바람 소리 슝 할 때 sh, sh, mush, mush. 뒤를 c로 읽으시면 안 되고요. mercy는 어, 그 사람들이나 뭐 잘못한 사람들이 있을 때 베푸는 거 있잖아요. 그죠? 그런 걸 갖다가 이제 mercy라고 하는 거고요. 여기는 she 발음입니다. mush, mush. 자, 과일이 딱딱한 경우, 설익어서 딱딱한 경우에는 어, hard거든요. hard. 우리 아이들 먹는 이 아이스케이크, 그죠? 이 스틱에 다, 이, 이런 나무 싹대기에 달려있는 이런 아이스크림 갖다가 우리 hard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hard는 발음하실 때 길게 하셔야 돼요. hard가 아니고 하, 아, 드입니다. hard, hard. 아시겠죠? 길게 발음해 보세요. hard, hard. 자, 다시 발음 위에서부터 연습해 볼게요. 이거는 영어로 뭐였죠? 이거는 ripe, ripe. 흐물흐물한 건 뭐였죠? 흐물흐물한 거는 mush, mush. 딱딱한 건 뭐였죠? 딱딱한 거는 hard, hard. 네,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오늘 배운 걸 가지고 퀴즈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오늘의 퀴즈입니다. 자, 이 과일은 흐물흐물합니다. 이 과일은 흐물흐물합니다를 영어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과일은 흐물흐물합니다. 자, 이 과일은 흐물흐물합니다. 자, 이거를 먼저 이 영어식으로 문장을 배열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그리고 과일, 그리고 뭐뭐 이다, 그리고 흐물흐물한 이렇게 제가 배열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뭐 해야 되겠습니까? 그 다음에는 이 배열된 이 한글 단어에다가 영어를 넣으시면 되겠죠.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는 this고요. 과일은 뭐였죠? 과일은 F로 시작한 단어 fruit, fruit, 그죠?
그 다음에 뭐뭐이다, is, 그리고 흐물흐물한이 아까 뭐였죠? 흐물흐물한 발음이 약간 어려웠던 거 M으로 시작하는 단어 뭐, 뭐, mush. 그래서 오늘의 문장은 this fruit is mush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발음 한번 연습해 볼까요? 자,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This, this fruit, fruit is, is mush, mush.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This fruit, this fruit is mush, is mush. 자, 이번에는 한 번 해볼까요? 한 번에. This fruit is mush. This fruit is mush. This fruit is mush. 이렇게 하시면은 이 과일이 흐물흐물해요. 이런 뜻입니다. 언제 쓸 수 있겠습니까? 뭐 딸기 같은 거, 복숭아 같은 거 보면은 표면이 쉽게 흐물흐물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럴 때 쓰면 되겠죠. 네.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 또 어려운, 어려운 발음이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따라해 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정보 유용하셨으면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기 전에 제가 또 숙제를 드릴게요. 자, 숙제. 이 과일은 딱딱합니다. 이 과일은 딱딱합니다를 영어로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역시 어, 어려움 있으시면은 이 댓글로 남겨두시면 제가 보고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예, 호박영어의 김쌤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용한 영어 한 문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